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교수 채용 대가로 이억 원 요구한 국립대 교수. 네, 한번 상황을 보겠습니다. 네, 교수 채용 대가로 이억 원을 요구한 국립대 교수가 징역 오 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대학교 강사 B씨에게 신규 채용 시에 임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. 그러면서 이억 원을 요구를 했다라는 것입니다. 에, 그래서 이 교수가 심사위원으로 들어가서 에, 심사를 본 거죠. 그런데 에, 결국에는 에, 이억 원을 에, 주면인 에, 임용에 도움을 주겠다. 이것을 이제 거절을 한 거예요. 그랬더니 최하위점을 줬다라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결국에는 에, 삼 배수 뽑은 합격자 명단에 들어가니까 또 그 교수가 에, 공정성에 의심을 하면서 채용 에, 심사위원회를 요청했고, 심사 끝에 B씨는 에, 결국 교수로 채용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교수가 에, 신빙성이 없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녹음 파일이 있었기 때문에 에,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에, 오 년 징역을 선고를 받은 거죠. 에, 이 국립대 교수는 이제 교육 공무원인데 본분을 망각을 한 거죠. 이게 굉장히 안타깝습니다. 그래서 대학이라는 구조가 이 교수나 부교수, 에, 뭐 전임 강사, 뭐 강사 이렇게 해놨어요. 뭐 시간 강사. 이게 얼마나 이 잔인한 구조입니까? 네, 그래서 요즘에는 비정규직 교수다 이런 얘기를 하죠. 그러니까 학생들에게 완전히 이거는 계급주의를, 이 대학이 교수 계급주의를 만들어내고, 그 다음에 학벌주의를 통해서 우리 사회를 또 신분사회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래서 이 교수들이, 이 특임 교수도 마찬가지입니다. 뭐 저도 이제 여러 대학에서 특임 교수도 하고 객원 교수도 하고 주임 교수도 하고 해봤는데, 이런 교수직에 항상 대가를 요구하는 자들이 굉장히 많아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전수조사해야 됩니다. 전수조사. 네, 그래서 이 대한민국의 이 학벌주의가 빨리 무너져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, 이 학벌주의가 무너지고 대학 서열화가 무너지고 모든 학위는 교육부 장관 명의로 주고, 그리고 이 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. 뭐 교수, 부교수, 조교수 뭐 이런 거 이런 신분 다 없애버리고 그냥 다 교수지 무슨 뭐, 응? 우리가 뭐 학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 교사는 그냥 다 교사지. 어, 물론 직책을 가질 수 있어요. 총장이나 뭐 교장이나. 하지만 그런 거 신분 계급을 다 없애야 된다라는 거예요. 도리어 대학에서도 보면은 에, 이 강사님들 또는 겸임교수, 에, 뭐 현장에 계신 에, 그러한 겸임교수들이 더 강의가 에, 현실감이 있고 현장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모든 것은 물이 고이면 썩기 마련이에요. 썩기 마련입니다. 우리나라는 대학이나 또는 이 교육이라는 것 자체가 타락해 가고 있다. 예, 종교도 타락하고 교육도 타락하고 정치도 타락하고 사회 전체가 타락하는 안타까운 그러한 현실에 놓여 있습니다.